인간을 이 문재인 정권이 법무장관으로 앉힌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더럽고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을 법무장관으로 앉혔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부패한 정권과 같은 몸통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거나 아니면 사법개혁이라고 하는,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그럴듯한 언어의 현란한 술수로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거대한 음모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저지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행진 때 외치는 것은 우리 태호 변호사님께서는 조국 퇴진을 원했지만 오늘은 조국 구속을 외치려고 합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조국 구속, 문재인 퇴진을 우리가 결기 있게 행진을 하면서 아직까지 문재인이가 틀어막고 있는 기레기 언론들에 의해서 국민들이 아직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실을 바로 알려야 할 것입니다. 절대 행진 중에 우리를 분탕치는 사람에게 절대 야유와 비난을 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의 함성을 제대로 알려서 귀 막고 눈 막고 있는 문재인 일당들이 바로 알아들어서, 국민의 함성을 바로 알아들어서 바로 조국을 엄중히 수사하여 구속시키는 것이 사법개혁, 검찰개혁임을 알게 합시다. 자, 이제 행진 준비.